큰 병은 절대 하루아침에 오지 않습니다. 그런데도 우리는 항상 이렇게 말하죠. 갑자기 쓰러졌다더라. 어제까진 멀쩡했는데. 하지만 진실은 다릅니다. 몸은 이미 오래전부터 작은 신호들을 보내왔습니다. 다만 우리가 그 신호를 무시했을 뿐이죠. 건강 무너질 때 첫 신호. 건강은 갑자기 무너지는 게 아닙니다. 작은 신호가 먼저 찾아옵니다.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하루 종일 피곤하다면 단순한 피곤이 아니라 몸이 보내는 첫 번째 경고일 수 있습니다. 식사 후에도 쉽게 소화가 안 되거나 이유 없는 체중 변화가 생긴다면 이건 생활습관병이나 장기 이상을 알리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무엇보다 작은 상처가 잘 낫지 않고 평소 없던 두통이 잦아진다면 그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건강이 무너지고 있다는 SOS입니다. 건강은 잃기 전까진 소중함을 모릅니다. 오늘 느낀 작은 이상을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. 그게 당신의 삶을 지켜줄 첫 신호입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당신의 건강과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따뜻한 댓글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.